카메라 출동 이상로입니다. 지금 시간 2022년 1월 5일 수요일 오전 8시 정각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중앙일보가 말했다. 박근혜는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이것이 오늘 아침 방송의 제목입니다. 오늘 아침에 배달된 중앙일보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습니다. 박근혜 메시지의 촉각. 반대하면 정권 교체 못해. 이겁니다. 박근혜 메시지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반대하면 정권 교체 못한다. 박근혜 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당신이 윤석열이 반대하면 정권 교체 못하니까 정권 교체를 위해서 박근혜 입 다물고 있어라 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를 오늘 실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방송을 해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입원해 계신 삼성서울병원 앞에 그 사진 넉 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저렇게 뒤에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의 그 석방을 축하하는 그 화환들이 있고요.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 출마해라고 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또 보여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 출마해. 세 번째 사진입니다. 아주 큰 글씨로 박근혜 대통령 출마해라고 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축하하는 화환들이 뒤에 즐비하고 앞에는 박근혜 대통령 출마해라고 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다는 것이죠. 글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박근혜 대통령이 <laughs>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예를 들어서 건강을 아주 급속하게 회복해서 뭐 2월 초에 2월 14일이 13일과 14일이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이니까 그 전에 건강을 회복하셔서 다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이 프랭카드를 보고 이 현수막을 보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글쎄, 괜찮을 것 같다. 아니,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로 떠나서 대단히 흥미진진할 것 같다. 아주 익사이팅할 것 같다. 어떻게 될까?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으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다면 이재명이 얼굴은 어떻게 변할까? 또 윤석열이 얼굴은 어떻게 변할까? 다른 무엇보다도 문재인 대통령이 얼굴이 어떻게 변할까? 그 상상만 해도 아주 재미있는 그런 광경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출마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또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출마하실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국민들의 여망은 박근혜 대통령이 출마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뭐라고 그럴까, 여망이 있다 라고 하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은 일종의 복수 심리도 있다. 저는 그래서 복수, 문재인에 대한 어떤 복수의 심리도 있다 라고 하는 거 생각을 아침에 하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되니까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바라보는 묘한 시각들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해석하는데요. 경향신문이 1월 2일에 기사를 썼습니다. 경향신문 기사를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일날 경향신문의 김찬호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묘한 시기, 묘한 한수, 박근혜 사면의 정치학이라고 하는 해설 기사를 썼는데요. 앞부분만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본인과 가족을 둘러싼 의혹이 지배하는 대통령 선거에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다. 박근혜 사면이라는 새 폭풍은 의혹 해명으로 바쁜 유력 대선 후보들의 고민거리를 늘려놓았다. 표면적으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무엇이 박근혜 대통령 사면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게는 유리한 상황으로 보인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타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살얼음판 건너는 듯 상황에 대응하는 모양새다. 실제로 사면 정국 이후 발표된 양 후보 여론조사 지지율에서는 희비가 엇갈렸다. 윤 후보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하락하며 이재명 후보가 앞서가는 상황이다. 이러한 변화가 모두 박근혜 사면의 결과라고는 단정할 수 없다. 다만 사면과 지지율 역전 현상은 거의 동시에 발생했다. 완벽한 인과관계는 아니더라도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발생한 셈이다. 게다가 전직 대통령 박근혜 씨가 갖는 정치적 상징성도 있다. 향후 박근혜 씨, 여기 박근혜 씨라고 했습니다. 박 씨가 어떤 말을 하든 아무런 말을 하든 아무런 말을 하지 않든 그 자체가 정치적 언어로 해석될 수 있다는 의미다. 양 후보의 격돌이 점차 치열해지는 상황에서 박 씨 사면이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는 주목된다라고 하는 기사, 경향신문의 해설 기사였습니다. 페이스북에 글을 열심히 쓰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강석득 교수이신데요. 저는 그분을 페이스북 저널리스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저널리스트 강 교수님의 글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네, 강석두 교수님의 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출옥을 하는 순간 윤석열의 운명은 몰락으로 확정되었다. 출옥 전에는 박 대통령이 입원 소식이 들려도 그런가? 하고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던 우파 시민들이 출옥 후에도 두 달이나 입원 치료를 받는 모습에 비로소 아, 정말 심각한 상태구나 하고 깨닫게 되어 가해자 윤석열이 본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가 발악하고 물러나라. 피에 젖은 그만, 그만 발악하고 물러나라. 피에 젖은 땅과 피냄새로 물든 하늘, 땅과 하늘이네요. 피에 젖은 땅과 피냄새로 물든 하늘이 울부짖으며 증언한다. 그만 발악하고 떠나라는 겁니다. 내가 바로 나라를 파괴하고 충신들을 도살한 역작이라는 것을 윤석열 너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는 글을 강석두 교수께서 페이스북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중앙일보의 기사, 박근혜 메시지의 촉각, 반대하면 정권교체 못해 라고 하는 기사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커다란 활자로 옮겨놓았고 그걸 읽어가면서 제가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만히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 기사, 중앙일보 이 기사의 첫 sentence, 첫 문장이 이겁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저는 가만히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선 전에 어떤 입장을 발표할 것 같으냐는 물음에 서문시장에서 만난 대구인 것 같아요. 서문시장에서 만난 60대 여성은 어떻게 대답했다? 가만히 있어라 라고 대답했다는 겁니다. 대구는 박 전 대통령의 고향이자 정치적 근거지다. 병원에서 치료 중인 박 전 대통령이 선거일을 앞두고 메시지를 낼 것인지, 낸다면 그 내용이 무엇일지가 정치권의 관심이다. 특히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박 전 대통령을 수사했던 터라 여야 모두 파급 효과를 주시하는 분위기다. 대구에서 만난 시민 대다수는 박 전 대통령의 사면을 환영한다고 했다. 젊은 층 일부에서만 반발이 나왔다. 자영업을 하는 이모 씨는 이렇게 얘기했다.
아주 반대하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 재임 중 가장 큰 잘못, 그게 뭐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한 거다 라고 하는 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 재임 중 가장 큰 잘못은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한 거야. 있는 사람들끼리 정권 말기에 서로 문재인과 박근혜가 주고받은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중앙일보가 이것을 소개했습니다. 문재인의 재임 중 가장 잘못한 게 박근혜를 사면한 거다. 박근혜와 문재인이 서로 주고받았다. 계속 읽어 들어갑니다. 박 전 대통령의 영향력은 어느 정도일까? 대구 동성로에서 만난 30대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젊은 층은 모르지만 연세 드신 분들 중에는 지지자가 많아 뭔가 정치적 발언하면 영향이 클 것이다. 반면 택시를 운전하시는 김모 씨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면은 환영하지만 근본적으로 박 전 대통령이 잘못한 것이다. 이겁니다. 중앙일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 사면은 환영하지만 근본적으로 박 대통령이 잘못한 것이다. 박 대통령이 잘못했다. 그래서 사면된 것이다. 중앙일보가 탄핵시킨 게 아니야. 중앙일보에 그리고 JTBC 손석희가 태블릿 PC 가짜로 만들어서 탄핵시킨 게 아니야. 중앙일보는 잘못 없고 손석희 잘못 없어. 박 대통령이 잘못한 거야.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수사를 했더라도 이미 나는 윤석열을 지지하기 때문에 영향이 없어 라고 택시를 운전하시는 김모 씨가 말했다는 겁니다. 박 전 대통령이 메시지를 낼 경우에 대한 반응은 예민했다. 동대구역에서 만난 김모 씨는 이렇게 말했다. 국민에게 사과한다는 정도의 말은 할 것 같은데 대선과 관련한 특별한 이야기는 말하지 않을 것 같다. 이 얘기입니다. 중앙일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나와서 국민에게 사과한다고 얘기해라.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잘못해서 탄핵당한 거야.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자비로우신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해 준 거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병원에서 나오면서 국민에게 죄송하다, 문재인 대통령에 감사한다, 이런 얘기를 하라 이겁니다. 이게 중앙일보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게 강요하는 겁니다. 나와서 머리를 굽히고 2월 초에 퇴원한다니까 퇴원하면서 나오면서 머리를 굽히고 국민 여러분, 제가 잘못해서 탄핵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면시켜 주신 문재인 대통령에게 감사합니다. 이 얘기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선과 관련해서 특별한 얘기 하지 마. 대선과 관련한 특별한 이야기는 하지 마. 이게 중앙일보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잠시 뜸을 들인 뒤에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도 윤 후보를 TK에서 지지하는데 무슨 말을 해서 표가 떨어지면 안 된다. 윤 후보를 지지하면 그건 도움이 될 것이다. 중앙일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나와서 딴 얘기하지 말고 윤석열을 지지한다. 그렇게 하면 된다. TK에서는 윤석열을 지지해. 아무 말 하지 말고 윤석열을 지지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면 그건 도움이 된다. 박근혜는 나와서 머리를 숙여라. 그리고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해서 탄핵된 겁니다. 사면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에 감사하고 그리고 저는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찍어주십시오 라고 말해라! 라고 중앙일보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박근혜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박모 씨는 이렇게 얘기했다. 박 전 대통령이 밀어주면 무조건 올라간다. 박근혜 대통령이 무조건 윤석열을 지지해줘야 한다. 만약 윤 후보에 대해 반대하는 의견이 나오면 진짜 정권 교체 못한다. 그건 박근혜 책임이다. 정권 교체 못하는 건 박근혜 책임이다. 라고 잘라 말했다는 겁니다. 예. 중앙일보가 하고 싶은 얘기. 박근혜 대통령은 병원에서 나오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해서 탄핵된 거고요. 사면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에 감사하고요. 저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합니다. 또 윤석열 후보를 여러분 밀어주십시오 라고 말해야 한다. 그 말 안에서 윤석열 후보가 떨어지면 정권 교체 못한 책임은 박근혜 네가 져라 라고 하는 것이 중앙일보가 오늘 하고 싶었던 이야기라는 겁니다. 반대하면 정권 교체 못해. 반대하면 정권 교체 못해. 정권 교체 못하면 누가 책임이냐? 정권 교체 못하면 박근혜 네가 책임이야. 그러니까 정권 교체해야 돼. 입 다물고 있거나 아니면 나와서 머리를 숙여서 국민에게 사죄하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윤석열을 찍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해야 돼. 그거 안에서 정권 교체 못하면 박근혜 네가 책임이야 라고 중앙일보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잔인하네요. 예? 참 잔인합니다. 중앙일보. 아주 잔인한, 잔인한 신문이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우리나라 사람이 잔인해요.
참 잔인합니다. 우리나라 민족성이 좀 잔인한가 봐요. 그죠? 그리고 반성할 줄 몰라요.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고 그리고 잔인해요. 중앙일보 보세요. 조선일보 보고 동아일보 보십시오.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하는 짓거리 보세요. 잘못했다는 얘기 안 하죠. 업무를 수행하면서 불가피한 일이었다. 업무를 수행할 때 증거를 조작해야 되나요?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공무원이 업무를 수행하면서 증거를 조작해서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감옥에 수십 년을 가라고 들어가 있으라고 45년 구형을 때려야 되는 게 그게 업무인가요? 대한민국 국민이 낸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공무원이 해야 할 그게 업무로서 불가피한 일이었나요? 사과 안 해요. 아주 잔인한 사람입니다. 1번 후보도 잔인한 사람이에요. 형수 어디로 찍겠다고 그랬죠? 그 사람도 잔인한 사람이에요. 2번? 2번 후보는 1번보다 더 잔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3번 후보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1번 잔인해요. 형수 어디도 찍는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일생, 제가 이재명 씨보다 나이가 많아요. 저는 지금까지 그런 용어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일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잔인한 사람이 못 되기 때문입니다. 2번 후보, 1번 후보보다 더 잔인한 사람이에요. 국민이 세금으로 월급을 받으면서 증거를 조작해서 현직 여성 대통령을 탄핵시켜서 45년 구형을 때렸고 그리고 집까지 뺏었어요. 갈 데도 병원에서 나오면 갈 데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갈 데 없어요, 여러분. 윤석열이가 집을 뺏었어요. 적폐라고 해서 수백 명을 감옥에 보냈어요. 200여 명을 감옥에 보냈어요. 우파의 대통령 될 만한 제목들을 전부 감옥에 보냈어요. 나올 사람이 없어, 대통령. 그러니까 지가 나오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아직 후보가 남아있습니다. 훌륭한 사람들이 남아있어요. 이 훌륭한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로 단일화해서 대통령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2월 15일이 되면 본격적으로 대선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토론회도 진행되고 공식적인 선거운동 기간이에요. 서로 1번과 2번이 네가 범죄가 더 커, 네가 범죄가 더 커, 서로 상대방의 범죄가 더 크다는 것을 떠발릴 거라는 겁니다.
2번은 1번의 대장동 의혹 같은 것들을, 1번은 2번의 불법 탄핵, 적폐수사, 강압수사를 터뜨릴 거라는 겁니다. 1번과 2번은 동시에 몰락할 거라는 것이죠. 대안은 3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3번 후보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제가 대통령 후보 3번 후보 만들기를 하는 것이 기자로서 해야 하는 일이 올바른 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욕은 나중에 먹고 비난은 나중에 받고 지금 발등에 떨어진 시급한 물을 꺼야 합니다. 제가 3번 후보 프로젝트 만들기 프로젝트를 앞장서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아냥 그러시는 분도 있고 저에게 심하게 모욕을 안겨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카메라 출동 구독자분이 14,600명을 넘었습니다. 그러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두 달, 60일, 두 달 남았습니다. 충분히 바꿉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일찍 방송하고 밤늦게 방송합니다. 낮에는 3번 후보 만들기를 위해서 열심히 여기저기 뛰어다닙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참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말씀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이 뛰어다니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내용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은 말씀 안 드려요. 언젠가 대선이 끝나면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점은 고쳐야 되고 이러이러한 점은 잘못됐고 하는 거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요. 기자가 한번 해보니까 너무나 여러분께 해드릴 일이 많아요. 지금은 안 합니다. 그러나 대선이 끝나면 언젠가 한번 정리해서 제가 여러분께 솔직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많이 공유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재정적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예, 재정적 후원이 필요합니다. 돈이 필요 없다. 그 위선이고 사기입니다. 많은 돈은 필요 없습니다. 제가 활발히 돌아다니면서 어디 가서 비참하게만 안 보이면 됩니다. 밥 다 같이 먹고 얼른 내가 일어나서 밥값 내고 차값 내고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게 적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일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2월 1일이 구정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2월 1일이 구정입니다. 네.
예, 맞아요. 구정, 그러니까 설이죠. 설을 전후로 이재명 측에도 변화가 있을 거고 윤석열 측에도 변화가 있을 겁니다. 3번 후보도 유의미한 의미 있는 변화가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저들이 두려워하는 게 2번 후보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저들이 두려워하는 게 2번 후보가 아니라 3번 후보가 나올까 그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 주의 인물이 됐습니다. 2번이 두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저 사람들은. 3번 후보가 두려운 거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하겠습니다. 3번 후보를 만들겠습니다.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고 재정적 후원도 조그만 조그만 재정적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이런 내용이 <laughs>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박근혜 대통령을 이 3번에 넣어주면 안 되냐. <laughs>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이 3번에 넣어주면 안 되겠느냐 이런 그 댓글이 들어와서요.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얼핏 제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 설, 2월 1일 설을 전후로 커다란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그 설을 지나 그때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마 퇴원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퇴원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나면 어떤 식으로든 인사를 하겠죠. 그냥 병원에서 나오면서 그냥 싹 아무 말씀 안 하진 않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에게 감사하다 뭐 이런 이야기는 하겠죠. 성원해 주신 그동안 본인의 건강을 염려해 주신 국민들에게 감사하다는 이야기는 반드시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겠죠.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정치적인 발언을 할까 말까? 박근혜 대통령이 1번을 지지한다고 그럴까? 2번을 지지한다고 그럴까? 아니면 3번을 지지한다고 그럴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제 희망입니다. 제 희망. 설 이전까지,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기 전까지 3번 후보가 단일화를 이룩하고, 이 3번 후보들이 단일화를 이룩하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딱 그 병원에서 나오자마자 아, 3번 후보, 단일화된 3번 후보를 지지합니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 다시요. 박근혜 대통령은 설 2월 1일 설 지나고 아마 나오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이 3번 후보들이 단일화를 이룩하고, 단일화를 하는 겁니다. 3번 후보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이 딱 나오셔서 아, 참 단일화하는데 수고 많으셨고요. 참 열심히 해보세요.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고 악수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게임은 끝나요.
이 게임은 끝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3번 후보의 단일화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3번 후보의 단일화는 중요한 거예요. 근데 단일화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야. 아니, 내가 진짜야. 이런 분이 지금도 있다는 겁니다. 아니, 딴 사람들은 아니고 내가 진짜거든. 내가 진짜 박근혜 대통령이거든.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그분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그분하고 견해가 동의하지 않아요. 네 분이 중에 네 분이 합쳐서 단일화를 이룩해야 됩니다. 단일화를 이룩하고 난 뒤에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셔서 아, 이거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을 잘해보시기 바라고요. 성원해드립니다. 라고 하면 끝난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단일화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단일화에 관심이 없어. 아니야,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달라. 내가 진짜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가슴 아프다는 겁니다. 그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이 네 분 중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생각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영상을 좀 널리, 널리, 널리 널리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예, 방송 감사하고요. 또 이제 나가봐야 돼요. 오늘도 여러 건 미팅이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밤늦게 뵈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많아요. 근데 다 참고 있습니다. 나중에 대선이 끝나면 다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박근혜 대통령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혁명당 총선 예비후보자.